우리 집 제라늄은 왜 잘 안 자랄까? 여러분들이 제라늄 키우다 보면은 빼다고만 있고 이렇게 잎이 작고 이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. 간혹 가다가. 자, 우리 집의 제라늄도 다 이렇게 된 것들은 대부분 어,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물을 안 줘서, 그래서 물을 너무 조금 줘서. 자, 먹는 것보다 나가는 수분 증발량이 많으면은 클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물이 너무 작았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어, 흙이 안 맞아서 뿌리를 못 내려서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가장 큰 원인은 물을 너무 조금 줘서 이렇게 잎이 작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키우면서 잎이 다 작아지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물을 너무 조금 줘서. 자, 제라늄 물을 싫어하지만은 어, 온도가 한 십 도에서 십오 도에서 낮에는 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, 저녁에는 오 도에서 십 도 사이에 했을 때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? 그때는 굉장히 잘 크고 왕성히 크기 시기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럴 때는 거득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. 반대로 온도가 어, 낮에는 한 삼십 도가 넘어갔을 때 물을 조금 줄이는 겁니다. 왜? 그때는 습도가 많고 어, 휴면기에 접어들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겨울철에 우리 집 환경이 십 도에서 십오 도, 저녁에, 낮에는 이십 도 정도 됐을 때는 겉흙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. 근데 그 차이가 뭐냐면은 우리 집이 잘 마르면은 자주 많이씩 주고, 잘 안 마르면 조금씩 나눠서 조금 조금씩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집이 키우다가 이렇게 빼다구가 됐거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물이 말려서 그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제라늄을 잘 안 컸을 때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